부등식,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구하시오. 절대값이 있네요. 우리가 절대값 x가 만약에 a보다 작다 그러면요, x는 마이너스 a와 a 사이 이렇게 풀립니다. 여기를 맨 처음에 큰 절대값 바깥쪽에 있는 거 풀어주면요, 2x-3의 절대값 마이너스 7이 자, 뿔마사의 사이값이 됩니다. 이렇게요. 양변에 7을 더해주면요, 3이 되고요. 절대값 2x-3이 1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절대값은요, 안에가 0인 값을 기준으로 나눠줍니다. x가 2분의 3을 기준으로 나눠줄게요. 그래서 x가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2분의 3보다 작을 때로 나눠보겠습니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이 그냥 풀어지죠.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3, 2x-3, 11. 양변에 3을 더해보면요, 6, 2x 14가 되고요. 2로 나눠보면 x값이 3보다는 크고 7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요. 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죠? 모든 정수값 구하는 게 목표니까 정수값은 4부터요. 5, 6, 이렇게 4, 5, 6이 나오겠네요. X가 2분의 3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이 풀어지면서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되고요. 이건 3을 빼주면 0, 마이너스 2x 8이 되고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방에 바뀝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4보다 이게 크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크니까 마이너스 4보다 크고요. 0은 나눠도 0이 되겠죠. 이 범위에 있으면서 2분의 3보다 작은 거 다 되겠죠? 여기는 정수. 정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3개 되겠네요. 값을 다 더해보면요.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6. 그래서 6 사라지고 4 더하기 5는 9. 최종 답은 9가 됩니다. 이상입니다.